자, 커트, 커트, 커트. 자, 얘는 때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오늘은 커트 하는 게 아니고 얘를 이제 이쪽으로 왔을 때 때리는 연습할 건데, 자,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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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치? 근데 이제 우리가 커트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앞으로 붙겠죠. 그러니까 하고 내가 하고 제자리에 있을 때 오른발이 받쳐질 때 공을 때리는 거예요. 지금도 방금 왜 미스 났냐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쳤어요. 손이 먼저 닿다고. 그게 아니라 하나 준비, 하나 준비, 오른발. 어? 하나 준비, 하나 다시. 자, 커트 잘해야죠. 커트는 상대방보다 무조건 잘해야 돼. 자, 준비, 그렇지. 계속 준비, 그렇지. 그렇게 준비, 그렇죠. 준비, 오른발, 딱. 이렇게 돼야 돼요. 방금도 잘 잡았어요. 왜 걸렸어요? 눌러서 그래, 눌러서. 조금 더 올라가야지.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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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지금도 눌렀어요. 그지? 그러니까 너무 빨리 일어나는 느낌이야. 조금 더 받쳐주고, 조금 더 받쳐주고, 하나, 둘, 하나, 둘, 자, 둘, 딱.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정도로만 쳐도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미스를 많이 하는 부분이긴 해요. 커트를 하다가 찬스가 왔어. 그러면 너무 좋으니까 그냥 빡 때린다고. 그게 아니라 항상 탁구는 다리가 받쳐줘야 돼요. 그래야 넘어가. 이게 빡 때린다고 꽂히는 게 아니라 네트에 꽂혀요. 그죠? 뭔 말인지 알겠지? 지금처럼 세 개 다. 그래서 항상 내가 찬스 공이 와도 침착하게 탁 놓을 수 있어야 돼요. 그 부분이 없기 때문에 커트, 커트, 딱. 그 시간을 안 갖기 때문에 지금처럼 실수가 나는 거예요. 자, 내가 해볼게요. 봐봐. 자, 이렇게 이렇게 때려야 되는데 너무 좋아. 그냥 때린다고요. 그죠? 이게 탁 잡아주는 그 느낌이 있어야 돼. 자, 아직은 좀 생각을 해야 되지만, 그죠? 습관적으로 오면 딱, 그치. 지금도 약해요. 그러니까 여기가 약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팔에 힘을 주게 되고, 팔에 힘을 주게 되면 걸린다니까. 툭 치고 나가는 거야. 여기서 받쳐놓고 땅 치고 나가는 거야. 자, 커트, 잔발, 오른발 움직이고, 자, 그대로 치면 안 돼요. 커트 하다가, 커트 하다가, 커트 하다가, 커트 하다가 찬스가 왔어요. 그럼 오른발, 딱, 그렇지. 오른발, 딱. 그러니까 커트 하다가 바로 치는 게 아니라 커트 하다가, 커트 하다가 한 번 쉬었다 때리는 거예요. 그죠? 커트 하다가, 커트 하다가, 자, 어깨 힘 빼요, 어깨 힘 빼요. 그렇지. 어깨 힘 빼요. 자, 그렇지. 그렇게 때리는 거예요. 이렇게 때려도 못 받아요. 세게 빡.
딱 때려서 걸리지 말고 지금처럼 한 번 늦췄다가 커트하다가 커트하다가, 자, 커트 미스하면 안 돼요. 그럼 찬스가 안 오지. 커트, 커트, 몸에 힘 빼고. 그렇지. 어깨 내리고 편하게. 그렇지. 커트 할 때는 계속 커트 싸움 하는 거야. 자, 밀렸어. 딱 그렇게 돼야지. 지금처럼 완벽해서 지금은. 그죠? 이게 있어야 돼. 근데 대부분 내가 이렇게 딱 보면 회원분들이 나도 빨리 점수를 내고 싶고 하니까 그냥 손이 나간단 말이에요. 이제 그러면 이제 얘가 아무리 떠와도 하회전이 살짝 걸려있잖아. 그래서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받쳤다가 치는 거야. 그냥 치는 게 아니라. 자, 커트하다가 커트하다가 힘 빼, 몸에 힘 빼, 어깨 힘 빼요. 그렇지, 그렇지. 딱, 그렇지. 지금 더 약해. 그죠? 잡아주는 느낌이 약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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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커트 미스 많이 나네. 또 커트하다가 커트하다가 커트공이 화쪽으로 떠온다. 그렇지. 알겠죠? 더 확실하게. 그거를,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할게요. 참을 수 있어야 돼. 하다가 빡이 아니라 하다가 한 번 더 참아야 돼. 그래야 완벽하게 딱 들어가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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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그렇지. 커트는 계속 싸움 하는 거야. 커트 싸움하고. 자, 왔어요. 자, 지금 봐봐. 약하다니까. 여기가 아직도 더 세. 그죠? 아주 나쁜 예로 잘 보여주고 있어요. <laughs> 그지? 왜 미스가 나고 있는지, 그죠? 따, 따. 자, 다리를 딱 받쳐요. 그렇지. 다리를 딱 받치란 말이야. 그죠? 그 받쳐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야 돼. 자, 따, 따, 찬스! 그렇지. 그렇게 참으란 말이에요. 괜찮아. 잘했어요. 한번 참아. 완벽하게 여기를 안 쳐도 돼. 그죠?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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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것 같아. 딱, 옳지. 잘했어요. 그렇게 하나만 잘 치면 돼. 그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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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딱, 그렇게 기다리란 말이야. 지금 잘했어요. 조금 더. 아직도 조금 다리 오른발을 짚는 게 좀 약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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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여기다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땅, 그렇지. 땅. 그죠? 참으란 말이야. 알겠죠? 자, 쉬운 공이 아니에요. 쉬운 공이 아니니까 연습을 하는 거고, 누구나 미스가 날 수 있는 공이야. 멈춰요. 그렇지. 그렇게 치란 말이에요. 알겠죠? 이게 뭐 일격필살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라 그것도 만들어 쳐야 된다는 거예요. 자, 마무리. 또, 또, 또. 커트하다가, 커트하다가 찬스공이 오면 다리 딱. 알겠죠? 알겠죠? 네, 지금도 약간 불안했는데, 그지? 네, 그래서 조금 더 딱 잡아놓고 치란 말이에요.